자, 이런 식으로 일단 USB 연결했고요. 불 들어오네요. USB 연결했고 이런 식으로 불이 들어오네요. 반짝반짝. 아직 드라이버는 안 깔았어요. 그래서 홈페이지 가서 드라이버를 한번 깔아봅시다. 그러면 오디오 트랙 홈페이지에 다운로드에 드라이버, 이 제품명이 윈도우 10이고, 아, 요거네요. 오디오 트랙 마야 U5 운영체제 윈도우 10 쓰니까 뭘 깔아야 되죠? 여러가지가 있네. 컨트롤 패널 무선 지번지, 퀵 사운드, 자동 설치 시 프로그램. 세 개가 있는데 컨트롤 패널 이걸 해볼까? 아, 요거 자동 설치 뭐 어쩌고저쩌고 한번 깔아봅시다. 다운로드. 아, 금방 되네. 폴더 열기. 이 설치가 됐어요. 압축 풀었고 14비트. 이게 실행 파일인가요? 눌러봅시다. 뭐 됐나? 아, 아닌데? 이거 실행 파일이 아닌데? 스킨, ST, 웨이브 파일. 자동 설치? 아, 이거 아닌가? 아, 자동 설치 시. 아, 이거 아니네요. 이걸 다운받아야 돼. 빰빰빰빰빰빰. 방금 받은 게 이거죠. 비아 드라이버.
마야 U5 64비트 드라이버. 이것도 이런 식이네. 그럼 이런 식으로 설치하는 게 아니라 제어판에서 잡아줘야 되나 보네. 제어판에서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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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 한글 어딨냐? 밀어. 아, 여기 있네요. 윈도우 상에는 마야라고 인식을 한다는데 인식 안 하는데? 재부팅을 해줘야 되나? U5 폴더 안에 setup, U5 폴더 안에 드라이버 64비트 setup이 없는데? setup이 없는데? 다운로드 마야 두 번째 페이지. U5, 두 가지가 있네? 이게 뭐지? 오디오 트랙 마야 U5 이건 뭐야? 윈도우 10 버전하고 두 가지가 있구나. 컨트롤 패널 한글화 패치 설치 버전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아, 압축을 풉니다. C에 압축을 풀어주기 바랍니다. 재부팅 시 컨트롤 패널이 실행됩니다. Setup이 있는 게 아니라 컨트롤 패널에서 재부팅을 한번 해야 되네요. C에 C, 마야 U5 BSDEC zip 파일을 저기다 풀어주라는. 오케이. 아까 BSDEC zip 파일 이거네요. 그죠? 복사 잘라내기 C에다가 풀어주자고.
붙여넣기 됐고, 윈도우 탐색기를 열고 C에 마야U5 BS로 이동합니다. 그 다음에 추가 registry 파일을 추가 실행하고 오케이. Registry 파일이 추가되었습니다. 됐고요. 64비트 윈도우의 경우 64비트 윈도우니까 저는 이렇게 해서 BSDEC EXE 컨트롤 패널 B, 여기 있네요. 요거 응용 프로그램이 여기 있네. 이거 선택해주고 재부팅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클릭했는데 반응이 없네요. 오케이, 재부팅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재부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부팅을 하게 되면 일단 방송을 끊어야 되니까. 자, 재부팅 한번 했고요. 매뉴얼을 잠깐 읽어보니까 아까 요거를 속성을 바꿔서 호환성에 이 프로그램을 실행할 호환 모드를 윈도우 7 적용 확인 눌러준 이후에 열기 실행 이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기 보면 여기 나왔네요. 이 화면 그대로 이렇게 해주면 컨트롤 패널 프로그램 파일이 실행되면서 시스템 트레이의 컨트롤 패널 활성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됐어요. 그러면 지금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지금 현재는 마이크가 내장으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럼 제가 요거를 이걸로 바꾸고 방송 설정을 바로 실시간으로 요 마이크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리고 방송에서도 한번 바꿔볼게요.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팅을 마야로 바꿔봤습니다. 지금 제대로 나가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소리 나네. 게이지는 움직이는데 방송상에는 지금 나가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녹화도 제대로 되고 있는지. 이렇게 마이크를 바꿔봤습니다. 볼륨을 이렇게 올리고요. 지금 사운드도 내장 사운드가 아니라 마야 쪽으로 옮겨봤어요. 만약에 이게 제대로 됐다 그러면 실시간으로 지금 방송에서 설정되어 있는 사운드 카드랑 이것도 바꿔줬기 때문에 제대로 되고 있는지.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왜 다 이런 얘기만 할까? 볼륨이나 이런 감들은 제가 한번 들어봐야지 알 것 같아요. 제가 방송을 한번 모바일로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녹화 영상을 저도 그렇고 요 유튜브 영상 나중에 보시는 분들도 들어봐야지만 그 앞에 거랑 제가 연결해서 내장 사운드 카드랑 외장을 썼을 때 차이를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잡음 수준은 좀 어떤가요? 잡음 수준은 좀 어떤가요? 잡음 수준은 좀 어떤가요? 지금 현재는 게이지를 최대로 올린 상태고 한 50 정도 났을 때, 50 정도 났을 때, 그리고 마이크 진폭을 꺼도 될 것 같아요.
사용자 수준에서 마이크폰은 이 정도, 고급, 고급, 고급 수준 없네요. 그 다음에 재생도 마야 스피커 기본, 스피커 정도도 있고 일반, 뭐 특별한 건 없네요. 마이크는 제가 내장 쓸 때는 소리가 좀 안 들린다고 하셔갖고 증폭을 넣었는데 증폭은 안 들어가도 되네요. 확실히. 여러분은 지금 힐조TV의 리뷰 영상 마야 U5를 시청 및 청취하고 계십니다. 마이크 테스트. 제가 모바일로 잠깐 들어가 본 것만으로는 확실히 글쎄 잡음 수준이 많이 줄은 것 같은데, 세팅, 기본적인 세팅이나 이런 것들을 제가 좀 더 알면 좋을 것 같고요. 설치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일단 가격적 면에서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마야 U5. 인터넷 방송 많이 하시는 분들이나 특히 마이크가 별로 안 좋더라도 내장 사운드 카드나 메인보드 쪽에 화이트 노이즈 많이 끼시는 분들은 저렴하게 한번 사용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걸 쭉 사용해 보면서 나중에도 또 어떤 점이 좋은지 나쁜지도 리뷰해 드릴게요. 오늘 마야 U5는 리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제 돈 주고 샀어요. 나중에 협찬 좀 받고 싶어. 협찬충. 자, 혹시 리뷰 영상 어떤 거 좀 해주세요 이런 것들이 있으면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제 페이스북에나 인스타그램에 남겨주시면 적극 수렴해서 여러분의 의견을 적극 수렴해서 제 맘대로 할게요. 여기까지였습니다.